매일 밤 같은 악몽을 꾼다. 전 남자친구가 끔찍한 괴물에게 살해당하는 장면을 보는 꿈. 헤어진 뒤 연락을 하지 않았지만 이 꿈 때문에 도저히 편히 쉴 수가 없다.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것마저 실패였다. 하지만 아직 그이의 아파트 열쇠는 가지고 있다. 그의 집은 삼 층에 있다. 오, 도트게임 오랜만이네요. 잠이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항상 이 가짜 거실이 싫었다. 싸구려 토크쇼 장식처럼 보였으니까. 시프트를 눌러 달리기. 계단을 오르기엔 너무 피곤해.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게 낫겠어. 스팀만 C를 귀찮게 하고 싶진 않은데 삼 층으로 가는 게 낫겠어. 내가 떠나가기 전까진 우린 이곳에서 몇 년 동안이나 함께 살았다. 한동안은 우리 아파트라고 부르는 것을 관두고 그의 아파트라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았다. 주머니에 들어있는 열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았다. 더 이상 우리의 열쇠가 아닌 그의 열쇠인 셈이다. 그럼 왜 난 여태까지 이걸 가지고 있었던 걸까? 이번엔 절대 집에 가져가지 않을 것이다. 삼 층에 도착했죠. 지금은 앉고 싶지 않아. 오랜 이웃을 귀찮게 하고 싶진 않아. 비호실로 바로 가야겠어. 비호실? 이반? 안에 있으려나? 노크했지만 대답은 없다. 탭으로 소지품 열기. 아파트 열쇠. 이반과 함께 살던 아파트 열쇠. 지금 이반은 혼자 살고 있다. 이젠 들어갈 수 있어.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좋게 생각하자. 영화팬 둘이서 살던 전형적인 아파트에서 변한 게 없다. 뭐 이제 하나지만. 영화 영화제의 포스터다. 여기에는 영수증, 서류 등 사무적인 것들을 보관해 두었다. 영화 학교에서 그이가 만들었던 단편 영화 포식을 보관하던 필름통이다. 비어있다. 왜 바닥에 있는지도 모르겠다.
뭐야? 유리에 금이 가있고 피가 묻어있다. 설마 주먹으로 부순 건가? 그런 폭력적인 사람은 아니었는데. 샴푸와 로션 사이에는 냄새가 지독한 현상액 같은 것들이 있다. 이반은 집 전체를 오염시키고 싶지 않았는지 여기에 보관한 것 같다. 만지고 싶지는 않아. 이 캐비닛에 여러 물건을 보관하곤 했는데 지금은 쓰레기로 가득 차 있다. 내가 떠날 적에는 화장실이 보수 중이었지. 마무리할 생각은 안 했던 것 같네. 단편 영화로 수상한 트로피는 화장실에 버려져 있다. 깜짝이야. 이 렌치는 무거워 보인다. 뭔가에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렌치를 손에 넣었다. 아이템을 먹었죠. 끔찍한 냄새가 나고 있다. 뭐지? 단편 영화다. 영화 필름을 태워버렸잖아. 어째서. 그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작품이었는데. 중요해 보이는 건 없다. 부엌 조리대는 상당히 더럽다. 거의 비어있다. 저온 보관해야 하는 현상액이 있는데 가장 비싼 것 중 하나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현상액을 손에 넣었다. 비어있다. 퓨즈 상자, 이상한 건 없다. 영화에 관한 수많은 책, 그중 상당수는 내 책이다. 가져가도 되려나? 뭔가 문이 <laughs> 굉장히 무서워 보이죠? 누군가 티비를 망가뜨렸다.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 오래된 책이 왜 바닥에 놓여있지? 오래된 책을 손에 넣었다. 일 페이지와 구 페이지만 읽을 수 있다. 나머지는 흐릿해서 알아볼 수가 없다. 완전히 말도 안 되는 넌센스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반?
디사이드리움은 유황의 상징과 다이아몬드처럼 붉고 단단한 라피스 피투스 층으로 덮여 외부 세계와 차단되어 있다. 그것은 오직 우리, 우리사티오? 우리사티오에 의해서만 녹여낼 수 있다. 우리사티오를 얻으려면 타르타르산이 필요하며 이것은 철에 길들여지고 햇빛의 축복을 받아야만 한다. 뭔 말이야? 서재문이 열리지 않는다. 이상한 물질로 막혀있다. 적어도 피는 아닌데 단단하게 굳은 붉은 왁스 같다. 이 안에 있는 거네, 이반? 어... 문이 안 열리죠. 현상액을 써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여러 권의 화학책들. 그이는 늘 필름으로 작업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고 비디오나 디지털로 촬영하는 것을 싫어했다. 이 책들 덕분에 그이는 자신만의 단편 영화를 촬영하고 개발할 수 있었지. 내게는 너무 복잡해 보인다. 마치 외계어 같다. 뭔가 아이템이 더 필요한 것 같죠? 왜 영화를 태워버린 걸까? 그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작품이었는데. 아, 공격하는 거네? 이반이 괜찮은지 확인하지 않고는 떠날 수 없어. 아침 햇살을 느껴보기 위해 항상 커튼을 열어두고 자려고 했던 기억이 난다. 하지만 그이는 얼굴에 내리쬐는 햇빛을 견딜 수 없어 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뱀파이어처럼 완전한 어둠 속에서 잠을 청했었다. 이 방에는 햇빛이 좀 필요할 것 같다.
판자가 되어져 있다. 블라인드가 잘 작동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건 말도 안 된다. 아래쪽 판자가 헐거워 보인다. 무거운 물건으로 내리치면 제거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렌치로 내려쳐야겠죠? 햇빛이 약간 새어 들어온다. 이 액자에는 그의 단편 영화 시사회에서 찍은 사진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다. 이 침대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다. 헤어진 뒤로 그이는 다른 사람과 지내고 있는 걸까? 뭐 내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 이반에게 선물했던 수공예품이다. 바닥에 던져 박살낸 것 같다. 정말 정성 들인 선물이었는데 중요한 건 없어 보인다. 빈 유리잔이다. 유리잔을 손에 넣었다. 유리잔 아이템을 얻었죠. 이 테이블에는 이반이 단편 영화로 수상한 트로피가 전시되어 있다. 하나만 남아있다. 왜 창이 판자리 되었을까? 이건 안 열리네. 유리잔을 얻었어. 두꺼운 유리잔. 결합은 안... 어? 결합이 됐네? 화합물이 담긴 유리잔. 유리잔에 토너를 넣었다. 저 유리잔... 잠깐만, 책에 뭐라 그랬더라? 철에 길들여지고 햇빛의 축복. 햇빛의 축복을 받아야만 한다? 햇빛의 축복. 여기에 쓰는 게 아닌가 본데.
어? 아, 사용되는구나. 세면대에서 사용이 가능하죠. 이 피를 사용하게 될 줄은 몰랐어. 말라붙어서 유리잔에 어떻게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 뭐야? 바보같이 유리에 베였다. 뭐 내 피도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화합물과 피가 담긴 유리잔을 손에 넣었다. 그러면 유리잔의 액체가 이상한 색으로 변해 많은 열을 발산하고 있다. 우리사티오? 우리사티오를 손에 넣었다. 붉은 물질이 녹아내렸다. 이젠 들어갈 수 있다. 하지만 굳이 그래야 할까? 단순한 악몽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들어가야지 그래도. 뭐야? 맙소사. 그이는 이 컴퓨터로 유명 웹사이트들의 영화 리뷰를 올리곤 했다. 꽤나 가혹한 비평가라나? 화면이 부셔져 있다. 그이는 이 상자에 단편영화 필름통을 보관했었다. 비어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돌처럼 딱딱한 붉은 물질이 또 나왔다. 티비 리모컨 테이블에 딱 붙어있다. 건전지도 없는 것 같다. 어차피 티비가 고장나서 쓸모가 없다. 입안에 휴대폰, 바닥에 붉은 물질과 엉겨 붙어있다. 화면은 깨졌지만 휴대폰은 아직 작동할 수도 있지. 제길, 배터리가 다 됐다. 단편 영화에서 사용한 의상들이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몇 가지 없는 것들이 있다.
이반이 쓴 것 같다. 잊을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도 줄리아를 못 잊겠어. 줄리아가 떠난 이후 나는 그녀가 없다는 사실에 괴로워할 뿐이야. 그들은 줄리아를 잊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어. 첫 번째 단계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장 낮은 층으로 내려가야 한다던데. 날 잊고 살아가려고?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떤 미친놈들하고 놀아난 거야, 이반? 바닥에 무언가가 있다. 녹색 초를 손에 넣었다. 내가 찍은 두 장의 사진이 있었던 곳이다. 없애버린 것 같다. 상관없다. 돌려받고 싶지 않으니까. 뭐지? 방 분위기가 바뀐 것 같은데? 잠겨있다. 문양이 새겨져 있다. 더 이상 판자가 되어져 있지 않다. 밤이 되었죠. 밖은 새까맣다. 언제 어두워졌지? 라벤, 라벤도리움을 손에 넣었다. 잠겨있다. 문양이 새겨져 있다. 잠겨있다. 문양이 새겨져 있다. 누가 문을 열었지? 어라? 맙소사. 뭐야? 잠깐만. 어, 무서워. 무슨 악몽 속에서 이반을 잡아먹은 괴물처럼 생긴 것이다. 그를 죽였듯이 나도 죽이려고 했어. 내가 꿈꿨던 모든 것이 현실이었던 건가? 아니면 지금도 꿈을 꾸고 있는 걸까? 나 어떡해? 녹색초 이상한 냄새가 난다. 왁스로 만든 건지 확신할 수가 없다. 약간 치유할 수 있다. 회복제구나. 아, 좋아. 렌치로 공격을 해보도록 하죠. 야, 두, 둘이 뭐하니 지금?
Nice shot? 뭔가 drop템이. 그 생물이 서있던 곳에 고기 조각이 있다. 썩은 것처럼 회색으로 변해 만지고 싶지는 않다. 아니야, 집어야지. drop템인데. 막혔다. 열리지 않는다. 여기 분명 옆집이었죠. 옆집 문에도 왜 마크가 잠겨있다. 문양이 새겨져 있다. 또 악몽 시작이군. 데모를 플레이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 끝이야? 잊지 말고 게임을 찜해주세요. 오, 재밌는데?